보십시오. 경련이, 경련이 가라앉고 있사옵니다.
진명.
어, 엄마, 마마.
어. 어. 아이고 세상에.
맥이 안정을 찾아가고 있사옵니다. 어찌 이런.
어. 됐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하늘에 도왔다.
옳지, 옳지, 옳지.
아,
어, 괜찮은 것이냐?
예. 긴장이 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이에요. 너무 걱정 많이 했는데.
그간 여러모로 고생 많았다.
전하께서도 고생 많으셨어요. 몸도 아프시고 신경 쓰시고 애 많이 쓰셨어요.
알아주니 고맙구나. 오늘 밤 술시에 운영정으로 오거라. 보여줄 것이 있다.
예. 예? 뭘 보여주시는데요?
그건 와보면 알 것이다.
예. 설마 망운로? 찾았나?
혹시 이것이냐?
네, 이거예요.
아! 오는 길에 주웠다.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진짜.
네가 그토록 찾는 책이니 내가 어떻게든 찾아주마. 어명이라 했습니다!
전하, 전하.
많이 놀랐겠다. 조금만 기다리거라.
근데 왜 이러지? 이상하게 가슴이 아파.